옛날에 회사 분들 이제 바뀌기 전에 되게 지금 생각해보면 약간 이상할 정도로 우리한테 왜 이걸 얘기를 안 해주지?
응.
약간 이게 너무 많았어.
어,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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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<clears throat> 일단 뭐 첫 시작부터 나 뭐 비비드 때부터 <laughs> 거슬러 가자면은 일단 난 그게 자켓 촬영인지도 몰랐고 프랑스 갔었을 때
어, 맞아.
배고파 보이네.
어떻게 하셨어요?
음.
맞아. 나도 테스트 촬영이었는데.
어어 그냥 자켓 <laughs> 그러니까
언니 공개됐는데 자켓이었어.
어.
앨범이 나오고 아 이게 자켓이었구나 이렇게 알고 그리고 그 어쿠스틱 버전 비비드 뮤직비디오가 있어요.
어,
음.
근데 난 그게 뮤직비디오 찍는 건지도 몰랐어.
어, 맞아. 이렇게 메이킹 그냥
어 그냥 나 뮤직비디오 딱 나오고 나서 안 거야. 아 그게 찍었던 게 뮤직비디오 촬영이었구나. <laughs> 근데 얘기를 안 해줬어.
그 우리가 진짜 모든 게 마음 준비할 수가 없었어.
맞아.
뭐 해도.
응.
맞아. 나는 연습생 들어와서도 이 이달의소녀 프로젝트를 하고 있는지도 몰랐어. 그러니까 연습생들도 나한테 말 안 해줬어.
아, 진짜.
그러니까 왜 얘기를 안 해주냐고.
어, 연습생들끼리도 말을 잘 안 해줬어. 막 회사 쉬쉬하니까.
그래서 우리가 초반에 되게 신비주의였잖아. 우리는 특히 삼분에도 그렇고
아, 그치.
아 그게 회사도 신비주의인 거야?
어, 어, 그런 것 같아.
아, 아 그런가?
약간 좀 성격부터 뭐 회사분부터 약간 신비주의라.
오케이.
그래서 나오는 것도 신비주의 아닌가 싶은데.
<laughs> 음, <laughs> 진짜 세계관에 갇혀 있었네요, 저희 회사도.
음.
진짜.
맞아, 맞아.
어, 그것도 있고 이제 우리 막 인기가요 처음 했을 때도 화장실에 있어 꼭 다 같이 가야 되고
맞아. 어, 화장실 갈 사람 이렇게 다 와라락 이렇게.
진짜.
기다려야 돼.
아니, 무슨 쌍팔년도냐고. <laughs> 진짜.
그때는 그냥 그랬는데 지금 생각하면은 회사 진짜 컨셉 중.
<laughs>
<laughs> 진짜 컨셉 우리 너무
아, 진짜 웃겨.
아.
고생 많았네.
근데 진짜 지금 이거 웃으면서 이제 얘기하는 그때는 막 우린 이거 나중에도 웃으면서 말 못해 막
맞아.
맞아.
아, 음.
이랬는데 이제 뭐 오 년이면 어.
지금에서는
지금 지금 생각하면 다 재밌지 않아?
그냥 그치. 다만 그냥 좀 웃긴 거야. 의문인 거고 약간 왜 그랬을까?
어. 어. 난
<laughs>
어.
소년소녀가 녹음하면서도 이게 내 솔로곡인지도 몰랐어.
그니까
음.
그냥 아 뭐 연습 겸 뭐 할 뭐 녹음할 곡인데 그냥 뭐 해봐 뭐 이래가지고 그냥 <laughs> 어 그래서 녹음하러 갔다 오고 막 그냥
연습 겸
말 우리 아예 거의 말 안 하고 그냥 어 이거 그냥 주고 그냥 해.
좀. 응.
왜? 왜 해? 뭐 해? 음, 아무것도 얘기 안 해줘. 그냥 해. 아, 아, 네. 왜, 왜요? 왜 이렇게 물어보면 이미 갔어. <laughs> 이미 어디인지도 몰라.
일단 현장에 도착해서 지금 뭐 하는 건데요?
<laughs>
어, 현장 도착해서도 얘기 안 해주잖아.
<laughs> 어,
어 맞아 맞아.
<laughs>
그 와이낫 뮤직비디오 촬영할 때도 내가 되게 현장에서 사실 그 뮤직비디오 찍으면서 뭐라고 해야 되지?
응.
되게 여러 가지 컨셉을 많이 찍었잖아요, 저희가.
음.
음, 맞아.
그게 뭐 너랑 나랑 수트도 입고 나 막 이렇게 막
음.
아, 맞아.
번개 치면서 약간 그렇게도 하고. 근데 도대체 나 무슨 내용인지를 모르겠는 거야. <laughs> 이 뮤직비디오가. 그래서 그 현장에서 팀장님한테 이거 근데 도대체 저 뭐 해야 되는 거예요? <laughs> 나도 그게 약간 이해가 아직 안 된 상태에서 슛을 들어가야 되는데 어떻게 표현을 해야 될지를 모르겠는 거야.
어.
어떤 표정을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.
음. 그러니까 연기더라도 좀 해야 돼야 그게 좀 더 어울릴 텐데 뭐 할지 본인도 모르니까.
어어. <laughs> 그래서 이미 여기다 막 다 큐빅 붙여놓고 근데 저 지금 뭐 하는 거예요? <laughs> 그래서 저 뭐 해요? <laughs> 이해가 안 됐었어.
맞아.